C zero, C one은 어때요? 샘은 과신전 돼 있잖아, 지금. 과신전 되게 되면 굴곡이 제한돼 있어요, 안 돼 있어요? 상, 상부경추에. 제한돼 있죠. 상부경추 굴곡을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부위를 traction을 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제한점을 다시 푸는 거예요. 이렇게 봐요. 그것도 하나는 상부경추 중에 후두하고는 긴장이 많이 돼 있겠어요, 안 돼 있겠어요, 상대적으로? 엄청 돼 있겠죠. 그죠? 그걸 풀어주는 거야. 그래서 어떻게 잡아요? 했어요? 그럼 됐어요. 이렇게 했어요. 그죠? 된 상태에서 가슴에다가 머리를 대요. 여자 쌤들은 여기다 수건 같은 거 받치시면 돼요. 남자 혹시 한다면. 근데 사실 여자 환자들이 더 많거든요. 남자 환자들에 비해 대부분 여자 환자들이기 때문에 두통 오거나 이런 환자들은 이게 많이 해줄 일이, 일이 없어요. 남자들은. 이게 이렇게 가슴에다 받쳐서 이렇게 딱 있으면 안정돼요, 안 돼요?
됩니다.
그렇죠. 손을 잡아요. 이 상태에서 들면 된다, 안 된다? 절대 안 된다. 내려줘요. 내려준데 이렇게 팍 내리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.
안 돼요. 팍 내리면 아파요, 안 아파요? 아파. 환자가 스트레스 받지. 이렇게 눌러줘요. 불편하진 않죠? 항상 환자는 편해야 돼. 이 상태에서 내 손만 이렇게 돌려주죠. 그러면 자연 traction이 돼. 자연 견인이 된다는 이야기. 이렇게만 돌려주면. 이걸 하시는데 봐요. 이렇게 돌리는데 이렇게만 해주면 되거든요. 간혹 이걸 이렇게 하면서 당기는 경우가 있어. 당기면 된다, 안 된다? 아, 안 된다. 알았죠? 이렇게만인데 안 돼. 봐요. 자, 됐어요. 쌤, 견인 돼, 안 돼요? 견인되면 눈만 깜빡. 여기서 내가 스트레스를 더 많이 줄게요. 봐요. 요 손은 스트레스를 많이 주죠. 봐요. 회전만 시켜주면 더, 스트레, 더 많이 되죠. 눈만 깜빡. 그 환자한테 이야기할 때는 견인 되나요? 하고 환자 인식시켜줘야 돼요. 내릴 때는 봐요. 서서히 내려주는 거 똑같이. 다시 봐요. 됐죠? 견인되죠? 눈만 깜빡. 그럼 환자가 눈만 깜빡해요. 환자가 눈 깜빡 한다는 걸 저는 믿는 거예요, 이제. 항상 교정을 할 때는, 우리가 추나를 할 때는 환자를 압도해야 돼요. 근데 우리가 환자한테 끌려가는 경우가 많아요. 여기도 아픈데 저기도 아픈데, 아, 그래요? 그럼 그것도 해주고 이것도 이러면 안 된다고. 대부분 그렇게 끌려가기 때문에 추나는 효과가 있다 없다? 환자들이 없다고 생각해요. 이거는 어떻게 해주시라고? 저는 기본적으로 한 삼십 초 해줘요.